안녕하세요. 네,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올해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합격한 십사 기 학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혹시 학기 중과 방학에 각각 시간을 관리하시는 비법이 있다면 한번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어, 먼저 학기 중에는 전날이나 그날 아침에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지 하루 계획표를 작성하고, 그리고 특히 공부 시간에 집중해서 그 시간에는 공부만 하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오 분, 십 분 정도 쉬는 시간을 가지면서 충분히 쉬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집중력이 잘 깨지기 때문에 두세 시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하고 한 오 분, 십 분 동안은 잘 쉬는 그런 스케줄을 가지고 공부를 했습니다. 어, 방학 도중에는 무리해서 일찍 일어나거나 늦게 자거나 하지 않고 그 방학 기간 동안에 계속 꾸준히 지킬 수 있는 스케줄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잘 쉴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서 꾸준히 방학 동안에 그 스케줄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생기부에 이제 세특 주제를 정할 때 좀 깊이 있게 방향을 맞춰갈 수 있는 꿀팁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세특을 쓸 때, 어, 저는 주제를 고르는 것이 가장 어려웠는데, 그래서, 어, 수업 시간에 흥미있게 생각을 했던 주제나 어떤 포인트가 있다면 그걸 다른 노트에다가 적어두면 나중에 주제를 생각할 때 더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책을 읽거나 아니면 티비를 보면서도 어떤 특정 자료가 되게 유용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면은 일단 적어두고 나중에 세특을 쓸 때 그 자료를 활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혹시 과목별로 내신을 공부하는 팁이 있다면 한번 소개해 주세요.
어, 저는 어, 우리 학교에서 내신을 챙길 때 가장 중요한 게 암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특히 이제 암기 과목 같은 경우에는 어, 최소한 이 주에 한 번, 많으면 이, 삼 일에 한 번은 어, 복습을 해야 그 내용이 잘 기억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혹시 공부가 안 될 때나 슬럼프가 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셨고 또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공부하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공부를 할 때 그냥 쭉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공부만 하면은 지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적절히 쉴 시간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 끝나고 당일날이라거나 아니면 방학 도중에 며칠 정도는 충분히 잘 쉬어주면서 공부를 하고, 또 하루 중에서는 어, 아침, 점심, 저녁 먹고 잠깐 동안이라도 어, 쉬면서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어, 나중에 그 공부 시간에 잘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고 어, 이제 그 쉬는 시간을 핑계로 계속 놀고 하지는 않고 인내심을 발휘해서 쉴 때는 쉬고 공부할 때는 잘 공부할 수 있는 것이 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혹시 하루에 평균적으로 몇 시간 정도 공부를 했고 또 최대로 공부를 한 시간은 얼마이고 평균 수면 시간이 얼마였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음, 저는 평균 한 일곱에서 여덟 시간 정도 공부를 했는데요. 제일 많이 했을 때는 아홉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시험 기간에는 제가 일찍 일어나서 공부를 하는 편이기 때문에 열두 시에 딱 맞춰서 자고, 일 학년 때는 다섯 시, 이 학년 때는 네 시, 삼 학년 때는 이제 좀 많이 할 때는 세 시에 일어나서 공부를 할 때가 있었는데요. 이것도 이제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너무 피곤하다 싶으면은 좀 더 자고, 그리고 쉬는 시간 같은 시간을 활용해서 좀 더 잠을 보충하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수시와 정시 병행법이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저는 일 학년 때부터 쭉 수시로 해왔기 때문에 어, 일, 이 학년 때 모의고사는 따로 준비를 하지 않았고, 그 대신에 이제 이 학년 겨울방학 때는 수능 공부를 조금 하면서 이제 어, 특히 사탐 같은 경우에는 인강도 챙겨 듣고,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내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그때도 수능 공부보다는 내신 공부에 좀 더 집중을 했고, 이제 여름방학 때부터 수능 전까지 수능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다음으로 내신 공부 기간이 어떻게 됐고 또 내신 공부를 하는 순서, 시험 몇 주 전부터 시작했다던가 어, 각 주마다 어떤 식으로 했는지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혹시 복습은 언제 얼마 동안 시간을 잡고 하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어, 이제 서울국제고에서 하는 공부 양이 되게 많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그냥 어, 매일이 시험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공부를 했는데요. 그래서 당일날 배운 거는 당일날 필기를 다 마치고, 그리고 필기할 것이 별로 없는 날에는 바로바로 복습을 했는데, 이제 한 시험 한 달 반, 두 달 정도 전쯤부터 본격적으로 시험 공부를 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매일 시험 기간에는 매일 필기를 얼른 끝내고 복습을 하고, 그리고 시험 이 주 정도 전부터는 학교 기출 문제를 풀고, 그리고 암기만 할 내용을 담은 필기를 또 따로 쓰면서 공부를 하고 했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다음으로 혹시 학원이나 과외 도움을 받았다면 어느 정도 받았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학원은 따로 안 다니고 수학은 과외를 받으면서 선행을 조금 미리 해가지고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대학 면접을 준비할 때 팁이 있다면 한번 소개해 주세요.
어, 면접 연습을 할 때는 최대한 꾸준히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 학기까지는 이제 내신에 집중하고 여름방학 때부터 면접 준비를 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꾸준히 면접 연습을 하면서 그 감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수능 끝나고 난 후에 보는 면접 같은 경우에 이제 수능이 끝났기 때문에 긴장이 확 풀어질 수도 있는데 그 시간을 잘 이용해서 면접 다 끝날 때까지 집중해서 면접 연습을 충분히 하고 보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추가적으로 하고 싶으신 말이 있으실까요?
음, 이제 수능이라는 게 되게 크게 느껴지고 그리고 또 공부하는 것이 많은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 그렇지만 지금까지 해온 노력들이 절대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또 중간중간에 충분히 잘 쉬면서 공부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